오늘 사월 사일 오늘 금식기도 릴레이 담당자들, 아침에는 김효남 권사님, 백승훈 권사님 내외가 아침 당번이시고요. 점심에는 배문자 권사님, 박상현 권사님, 그리고 저녁에는 김윤정 집사님, 이미암 권사님, 고혜순 사모님 이렇게 세 사람이 담당해 주십니다. 음, 주일날은 금식을 푸는 날인데 박상현 권사님은 주일날도 금식을 하시더구만요. 보니까 우린 다 어저께 맛있게 떡을 먹는데 옆에서 떡을 못 드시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힘써서 참여해 주셔서 어, 기도하신 다음에 한 줄 감사 기도는 톡방에 올려주시기를 바라고, 혹시 톡방에 없, 없는 분들은 초대해서 같이 감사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또 한 주간이 시작이 되어지는데 오늘 새벽문은 누가 여셨나요? 김 권사님 여셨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성경의 말씀 에베소서의 말씀을 읽어가는데, 에베소서는 에베소를 향한 바울의 편지인 것이죠. 바울이 일 차 전도여행, 이 차 전도여행, 삼 차 전도여행을 다닐 때 그 삼 차 전도여행, 이 차 전도여행 때도 잠깐 들렀고, 그리고 바로 삼 차 여행 때는 삼 년 동안 머물러서 바울의 전도 여행 속에 여러 도시를 다니지만 제일 많이 머물렀던 자리가 에베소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에베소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상당히 중요한 도시여서 지중해 연안 가운데 있었던 가장 큰 도시 가운데 하나가 에베소라고 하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당시 인구가 한 십만 명쯤 살고 있었다고 하니까, 그리고 이 동방의 문명이 서방으로 옮겨지는 그런 시대 속에 그 동방으로 가는 두 개 중요한 상업도로가 그 에베소로부터 출발합니다. 그 도시의 규모는 무엇을 통해 알 수 있느냐면, 그 도시에는 다산과 풍요를 축복하는 여신 아데미, 아르테미스라고 하는 그런 신이 있었는데, 그 신을 위해서 어마어마한 신전을 거기 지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그 신전의 흔적이 없어서 기둥뿌리 하나만 남아있는 그런 정도지만, 저 에타네의 아테네에 있는 파르테논 신전 같은 그런 어마어마한 신전이 그곳에 있어서 전해지는 얘기에 의하면 세계 문명의 칠 대 불가사의 가운데 하나가 바로 그 아데미 신전이라고 할 만큼 그렇게 큰 신전이 있었던 겁니다. 즉 예루살렘 성전에 각처에 있었던 유대인들이 그곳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듯이 각처에 있었던 그 아르미데스의 신전을 숭배하는 사람들이 다 그곳에 모여서, 에베소에 모여서 신들을 제사하고 할 정도로 그렇게 종교적으로도 중심이 되어지는 도시가 그 에베소였다 하는 얘기를 지금 나누고 있는 겁니다. 바로 그곳에서 삼 년 동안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네 번째 전도 여행, 즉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가 로마로 죄수의 몸으로 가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에서 로마로 죄수의 몸으로 갔었던 때가 주후 육십일 년경쯤이라고 보고 있는데, 바로 그때 이태 동안 그 로마에서 죄수의 몸으로, 아마 묶어진 죄수는 아닐지라도 가택연금된 상태에서 로마에 있었을 때, 그때 자, 당신이 다니던 교회를 향해 편지를 씁니다. 그 편지들이 이름하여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그리고 에베소서. 그래서 그는 옥중에 가택연금 로마의 죄수로 가 있었을 때 쓰던 편지였기 때문에 분류하여 옥중서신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 옥중서신 가운데 대표적인 편지가 에베소서, 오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게 됩니다. 자, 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 일 절과 이 절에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예베, 어, 사도 바울의 편지는 대개 인사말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에베소서는 인사말로 시작하지 않고 축복으로 시작하죠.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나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여기 성경에 보니까 에베소에 있는 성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 성도와 신실한 자들을 구분했어요. 아, 누구는 성도고 누구는 신실한 자인가? 그렇게 질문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은 에베소의 편지를 주는 것이지만 꼭 에베소의 교인들만 읽으라는 말씀이 아니라 에베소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 교회들이 있었어요. 그 여러 교회들이 사도 요한이 거기서 등장하는데, 바울이 세상을 떠난 다음에 그 에베소에는 사도 요한이 가서 복음을 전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거기서 끝까지 가장 오랫동안 복음을 전하다가 밧모섬에 귀양을 갔는데 거기서 쓴 말씀이 요한계시록 아닙니까? 그 밧모섬은 에베소에서 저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바다의 섬이 밧모섬이에요. 즉 에베소에서 목회하던 사도 바울이, 아, 사도 요한이 쓴 편지가 요한계시록인데 거기 뭐가 나와요? 일곱 개의 교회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 일곱 개의 교회가 바로 에베소 주변에 있는 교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 에베소에 있는 일곱 교회가 대한민국에 있는 연희교회까지 한 얘기가 아니라 그 당시에 에베소 주변에 있는 일곱 교회. 그러니까 여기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신실한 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에베소 교회 밖에 있는 다른 교회들도 이 말씀을 회람하면서 읽으라 라고 하는 의미가 이 말씀 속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은혜와 평강, Grace and Peace. 그래서 서양 사람들이 늘 축복할 때 Grace and Peace, 은혜와 평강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서로 인사할 때 내 평강이 아니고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원하는 그런 축복을 나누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새벽 기도할 때마다 우리가 서로 축복해주는 관계 속에 있다고 하는 게 얼마나 소중합니까? 늘 하니까 관용적인 어휘가 되어져서 축복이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말처럼 우리가 할 때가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서로 축복하는 자리에 있다고 하는 게 얼마나 큰 복이에요. 우리가 사는 세상에 서로를 축복해주는 자리에 우리가 있다고 하는 것, 또 그렇게 하루를 시작한다고 하는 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우리 다시 한번 옆 사람하고 축복을 나눌 텐데, 축복은 그냥 아무데나 고개를 끄덕하지 말고 눈을 좀 마주보면서, 눈길이 좀 마주보면서 한번 축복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네, 네. 자, 삼 절 말씀부터 봅시다. 삼 절 말씀이에요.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에베소서 삼 장의 말씀은 세 단락으로 나누어지는데 일 절과 이 절은 축복하는 이야기로 기록되어져 있고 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해야 될 것인가를 설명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십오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그 기도하는 그런 감사하는 그런 장면의 이야기가 거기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여기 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를 보게 되어지는 그저 한 절 한 절 울게 읽어지지만 원문에는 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 한 문장이에요. 그 한 문장이에요. 근데 그 한 문장이 세 토막으로 나눠져 있어요. 어떻게 나눠져 있느냐면 삼 절부터 몇 절까지, 육 절까지는 그리스도를 베푸, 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고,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그리스도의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십삼 절과 십사 절은 성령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는 아주 특별한 구조를 갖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이에요. 즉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약속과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의 역사하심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찬송하리로다. 시작이 찬송하리로다 그렇게 시작하잖아요. 찬송합시다. 이건 이런 말이 아니에요. 찬송하리로다. 너무 감격과 기쁨 속에서 찬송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마음을 표현하는 말이 찬송하리로다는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귀하고 너무 커서, 그리고 성령의 보증하심을 따라서 찬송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마음을 표현하는 이야기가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무엇을 찬송해야 되겠는가? 하나님 곧 우리 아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무슨 복이요? 신령한 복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복을 받으셨나요? 아멘. 장수의 복도 복이라고 그러고, 건강의 복도 복이라고 그러고, 자식의 복도 복이라고 그러고, 여러 가지 복이 있지만 여기 성경의 말씀 속에는 신령한 복, 신령한 복은 어떤 복이 신령한 복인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복이라고 하는, 아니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그 복, 그걸 신령한 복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서는 얻을 수 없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고백하지 않는 자들은 경험할 수 없는 그 신령한 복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이 말씀. 생명을 얻게 하시되, 예수 생명을 얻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그 예수 생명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그것을 누리며 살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육체의 욕심으로 삼켜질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 늘 성령의 소욕이 내 마음속에서 육체의 소욕을 이기게 하시고 극복하게 하시도록 살아 움직이시는 그 생명의 역사가 우리 믿는 자들 속에 있음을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 절입니다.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창세전에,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을 하나님으라 부르기도 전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택해 주셔서, 하나님의 택해 주심이라고 하는 이 말씀은 우리의 의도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택함을 받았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이거는 어려운 말이 아니에요. 우리 부모님을 우리가 택한 게 아니잖아요. 똑같이 하나님을 우리가 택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낳아주셨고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그 고백을 지금 내 모든 삶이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결정과 내 선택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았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는 언어가 하나님이 택해 주셨다. 하나님의 택한 바 되어진 이 믿음의 고백이 얼마나 소중한가. 그거는 마치 세상에 많은 어머니가 있어도 내 어머니는 한 분뿐인 것처럼, 세상에 많은 일들이 있어도 내 아버지, 그 나의 삶을 되게 하신 분이 한 분 하나님의 뿐인 것을 감격함으로 고백하는 그런 언어가 하나님이 나를 택해 주셨다 고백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택함이 어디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택해 주셨다. 오늘 성경의 짧은 글 속이지만 여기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에 의해, 그리스도에 의한 은혜, 그리스도를 통한 능력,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역사가 무려 열 번이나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택해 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약속해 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성경 속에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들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아버지를 보여주옵소서, 하나님을 보여주옵소서 물었을 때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아버지를 본 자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성품을, 하나님의 어떤 분인 것을 알게 하고 또 알게 하시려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음을 분명하게 고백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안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이건 설명이 필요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된다고 하는 것, 그것이 신앙의 목적이라고 하는 말씀이 무슨 말인가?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그분의 거룩하고 흠이 없는 것이 우리의 수고와 노력을 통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사랑 안에서, 그분의 저주받을 인생을 위해서 그가 대신 저주받아 주심으로 그분의 사랑 안에서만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설 수 있음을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고, 그게 바로 은혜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살아가야 되는데, 왜? 하나님 앞에 왔던 인생이기에 하나님 앞에 돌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삶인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는 모습으로 서야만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흠이 없고 거룩한 모습이 어디서 우리의 수고와 살아온 대로의 모습을 통해서는 그럴 수가 없어요. 그런데 나를 대속해 주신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의 영성이라고 하는 책을 쓴 스탄, 스타인 맥베이라는 사람 속에 우리가 신앙생활이 잘 제대로 못되고 실패하는 것은 마치 도덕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을 잘 하는 것처럼 여기는 것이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잘 못하게 한다, 그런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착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아, 예수 잘 믿는 것처럼 이렇게 이꼬로 이렇게 생각하는 건 바로 살아가는 게, 제가 들었던 말 가운데 충격적인 말 가운데 착한 사람 예수 믿기 어려워. 그래. 왜? 착한 것이 예수 믿는 게 아니니까. 자기는 늘 착하니까 그리스도의 은혜가 간절하지 않아요.
그리스도의 은혜는 나 같은 죄인임을 고백한 자들만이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저 사람 착한 사람이에요. 착한 사람 예수 믿는 사람 아니야. 자기의 선함을 의지하는 거예요. 또 많은 사람은 착한 사람이 예수 잘 믿는 사람처럼 그렇게 생각할 때가, 그것이 바로 우리들의 은혜의 생활을 바로 하는 게 못 되는, 오히려 때때로 잘못되고 어지럽고 죄인 중에 괴수 같은 인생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그가 내 죄를 어찌할 수 없음을 고백했을 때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십자가 죽으셨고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사 하나님 백성 삼아주시고 양자 삼아주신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사무칠 때 눈물 콧물 흘려가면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신앙은 어디서부터 출발하는가? 만악의 악에 만 가지 악이 내 안에 있음을 고백할 때 비로소 만 가지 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것이다. 여기 스타인 맥베이라고 하는 사람, 은혜의 영성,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은혜를 늘 사모하고 사무친 영성 속에 은혜를 늘 기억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가? 우리가 도덕적인 삶을 살았기 때문이 아니라 아무것도 아닌, 행하는 것마다 죄뿐인 인생임을 고백하게 되었을 때 비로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말씀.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그러면 은혜를 더하려고 죄를 자꾸 저질러야 되겠네요. 로마서에 그런 말씀인데 말은 맞는 말, 그거는 그런 말이 아니에요. 정말 은혜를 아는 사람은 그럴 수 없다고 사도 바울이 그렇게 전해주는 이야기가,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많다고 하면 그 은혜를 받기 위해서 죄를 자꾸 저질러야 되겠네요. 그럴 수는 없다는 말이에요. 그리스도에게 죽은 사람은 그럴 수가 없다는 얘기. 그러나 근본은 우리가 은혜는 자기의 죄됨을 고백하는 자리에서 비로소 은혜의 꽃이 피어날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성경의 말씀, 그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해줬어요. 누가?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죄인임을 고백하고 흠이 많은 것을 고백하는 그에게, 그러나 내 힘으로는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설 수 없지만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서, 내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정해 주신 그 은혜를 통해서만 아들 되게 하셨다. 누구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양자 삼아 주신 그 은혜를 고백하고 있는 것. 그 은혜를 기억하니까 찬송하리로다 고백하는 것. 육 절 시작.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이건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의 영광을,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바로 그 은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사 우리에게 대한 하나님의 사랑 확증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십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의 이야기를 찬송하게 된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칠 절부터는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를 말하고 있어요. 칠 절 봅시다. 시작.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으니. 동일한 말이 반복되는 것 같지만은 육 절까지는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고 칠 절부터 있는 이야기는 그리스도 안에 주신 은혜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의 삶의 문제, 이런 문제 저런 문제가 많이 있지만 가장 큰 문제는 무슨 문제? 죄의 문제. 그 죄의 문제가 얼마나 큰고 하니 당신이 아들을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 하리만큼 그 죄의 문제, 그것 아니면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죄의 문제. 죄의 문제가 그렇게 큰 문제인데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구속 곧 죄 사함을 받게 하여 주셨으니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으니 내가 행한 것으로는 벌을 받아야 마땅하고 저주를 받아야 마땅하지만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하나님 때문에 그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를 쭉 이야기하고 십이 절 봅시다. 십이 절 시작. 나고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안 미안합니다. 십이 절 시작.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육 절에도 볼까요? 육 절 아까 읽었던 말씀 시작. 이는 그가 살아하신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영광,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십사 절 말씀 또 읽어봅시다. 십사 절 성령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시작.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신지라. 무슨 말이 반복되고 있습니까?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여기 성경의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의 말씀이 무엇으로 시작했어요? 찬송하리로다. 찬송할 수밖에 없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의 은혜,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 성령을 통한 은혜를 그의 영광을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루가 시작되어졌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날을 살아가야 될는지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들의 마음을 빼앗아가고 우리의 생각을 모두어 가지만 그러나 먼저 해야 될 것, 찬송하리로다. 베풀어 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 성령의 보증해 주신 그 은혜를 찬송하며 그 영광의 은혜를 찬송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이날 되게 해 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가 가득한 이날 승리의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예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오늘도 통독자로 낭독자로 새벽을 깨워 주시오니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찬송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은혜요 그리스도의 은혜요 성령의 역사하심을 에베소 교인들과 함께 찬송했던 것처럼 오늘도 이 아침 저희들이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루를 살아 찬송의 찬송이 가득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코로나 오미크론 속에 또 한 주간을 여러 가지 걱정과 염려 속에 지나야 되는 위축된 마음으로 이 아침을 깨운 이가 있는가요? 성령께서 그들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말씀이 능력이 되어 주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며 살아가는 저들의 삶의 고백이 되도록 일으켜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드려진 예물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예물 속에 뒤어져 쓰여지는 저들의 간절한 기도와 제목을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아침 일터로 달려가고 군문에 가서 아침에 수고하는 여러 종들, 또 외국에 나가는 믿음의 권속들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님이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오늘도 병상에서 이 아침을 맞이하는 모든 식구들을 주님 찾아가 만나주시고 일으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 심령 속에 있게 해주시고 신령한 복이 함께하고 있음을 기뻐하며 노래하는 이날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단잠을 깨워주셔서 말씀 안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에베소 교인들을 향하여서 전해주었던 바울의 축복, 말씀의 축복이 오늘 저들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인 것을 기억하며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삶으로 살아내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찬송하리로다. 베풀어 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그리스도의 은혜, 성령의 역사하심을 높이 찬송하여 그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날 되게 하여 주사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 영광 안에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 한 날 동안 특별한 기도 제목 갖고 나온 이들이 있는가요? 찾아가 만나 주시고 저들을 위로해 주시고 모든 삶의 자리에서 일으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이제와 같이 영원히 함께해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